원의 방정식 보겠습니다. 벡터에서 절대값 x 빼기 a는 r 하면 이게 a가 중심이고 r이 반지름입니다. 벡터로 표현하니까 그림상에 보면 이런 모양이 주어지지만 결국 중심이 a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두 번 쓰면 x 빼기 a, x 빼기 a는 r제곱, 중심이 a고 반지름이 r이라는 원의 방정식이다. 좀 외워두셔야 되겠습니다. 절대값 x 빼기 a는 r, 원이다. X 빼기 a, 즉 x 빼기 a는 r제곱, 원이다. 그 다음에 지름인 양끝, 벡터 A와 벡터 B가 지름인 양끝으로 하는 원은 x 빼기 a, x 빼기 b는 빵, 지름의 양끝이다. 이것도 외워두셔야 됩니다. 왜 빵이 나오냐면 원이 이래 있는데 한 점 한 점 여기에 가고 여기에 가면 원에서는 이게 수직이니까 내적을 하게 되면 빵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그딴 건 필요 없고, A와 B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은 x 빼기 a, x 빼기 b다. 문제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면 점 3, 마이너스 2 C입니다. P의 위치 벡터를 P 빼기 C, P 빼기 C는 10 해석합니다. 중심이 C입니다. 반지름이 루트 10입니다. 그럼 중심 C가 3, 마이너스 2니까 가지고 옵니다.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마이너스 2 더하기 2의 제곱은 반지름이 루트 10이니까 10. 의미만 알면 됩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80번. 세 위치 벡터 ABP에서 A는 0,2, B는 마이너스 4,4, PA, PB는 빵, PA, PB는 빵이 무엇이냐면 A와 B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보면 A가 0,2, B가 마이너스 4,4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다. 중심 구합니다. 두 개를 더해가지고 2로 나누고 두 개를 더해가지고 2로 나누고 중심 구했습니다. 반지름 구합니다. X에서 X 빼고 Y에서 Y 빼고, 그럼 X에서 X 빼면 4제곱, Y에서 Y 빼면 1제곱, 루트 5, 루트 5가 반지름입니다. 중심 주어지고 반지름 주어지니까 원의 방정식 바로 갑니다. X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3의 제곱은 5. 이런 형태입니다. 원은 요 두 종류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지름의 양끝. 속도, 거리, 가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점이 하나 주어지는데 점을 대체로 X, Y 이렇게 주어집니다. 이 점이 하나 주어지면 속도를 구하라 그러면 속도는 어떻게 구하냐면 주어진 점들을 미분하면 속도입니다. 그 다음에 속력을 구하라 그럽니다. 속력은 얘 미분한 녀석을 제곱 때리고 미분한 녀석을 제곱 때리고 이래 보면 거창한 것 같지만 나중에 숫자를 넣을 거기 때문에 간단한 걸로 나옵니다. 3이나 4나 5나. 그 다음에 가속도 구합니다. 가속도는 속도를 미분한 겁니다. 우리 옛날에 한번 외웠습니다. 거미, 속이가 점이라는 거를 거리로 보고 미분하면 속도, 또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 거미, 속이가 거꾸로 하면 적분이라고 했고 밑으로 내려가면 미분. 근데 여기 또 가속도의 크기를 물어봅니다. 가속도의 크기는 또 루트 두 번 미분한 거의 제곱, 두 번 미분한 거의 제곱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거리 물어봅니다. 이동거리는 integral A에서 B까지 주어진 녀석 미분해서 제곱, 주어진 녀석 미분해서 제곱 이렇게 하면 얘가 이동거리가 되고, 아니면 A에서 B까지 1 더하기 미분한 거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얘도 이동거리고 얘도 이동거리입니다. 실제로 움직인 거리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 식과 이 식은 따라가 보면 같은 식인데 우리가 문제 풀 때 적용을 어떻게 하냐면 X식도 X는 얼마, Y는 얼마, XY 두 개가 주어지면 거리 구하라면 이 식을 쓰고, Y는 해가지고 식이 하나만 주어졌을 때 이동거리 구하라, 실제 움직인 거리 구하라면 이 식을 씁니다. 요겁니다. integral A에서 B까지 X땡이의 제곱 더하기 Y땡이의 제곱, integral A에서 B까지 1 플러스 Y땡이의 제곱. 이거는 원래 중요하지 않은 문제였는데 수능이 이제 더 이상 낼 게 없다 보니까 한 3년 전인가 한 문제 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약간 주목을 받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위치는 현재 상황이고 위치의 변화량은 적분하라 그 말이고, 실제 움직인 거리도 적분하라. 문제에서 설명하겠습니다. 간단한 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X는 2t, Y는 t제곱 빼기 t이다. 속도를 구하라. 속도 미분하면 됩니다. 2. 미분하면 됩니다. 2t 빼기 1. 속력을 구하라. 속력은 얘를 제곱하고 얘를 제곱하고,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얘가 속력입니다. 이런 형태가 웃기니까 나중에 t는 1일 때라는 걸 줍니다. 그럼 t1 집어넣으면 루트 5다. 가속도 구하라. 가속도 구하면 이 속도 2 미분하면 빵, 2t 빼기 1 미분하면 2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는 없지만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라. 그러면 가속도의 크기는 x값 각 제곱, y값 제곱. 여기서는 간단해서 2가 만들어집니다. 92번.
X는 3 코사인 4분의 파이 t, y는 3 사인 4분의 파이 t에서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라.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라면 점이 주어졌는데 위치가 주어졌는데 가속도의 크기 구하려고 하면 두 번 미분입니다. 한 번 미분하러 갑니다. 코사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요거 계수 앞으로 가지고 와야 되니까 4분의 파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y, 요 사인 미분하면은 코사인 4분의 파이 t, 그 다음에 4분의 파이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니까 앞으로 가지고 나오면 4분의 3파이. 두 번 미분하러 갑니다. 두 번 미분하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요 애들 앞으로 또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4분의 3파이와 4분의 파이가 또 만나지니까 마이너스 16분의 3파이 제곱. Y도 미분하러 갑니다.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 t. 다시 4분의 파이 앞으로 나와야 되니까 얘랑 곱하면 16분의 3파이 제곱. 가속도의 크기니까 루트 x2땡이 두 번 미분한 거 전체 제곱, y2땡이 두 번 미분한 거 전체 제곱. 식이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도 좀 간단해집니다. 뭐가 간단해지냐면 얘를 제곱을 시킬 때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1이니까 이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앞으로 따로 묶어내고 공통적인 게 16분의 3파이 제곱, 16분의 3파이의 제곱, 16분의 3파이의 제곱 뽑아냅니다. 그럼 요만큼이 1이 되어지니까 요 전체가 16분의 3파이 제곱 그래 됩니다. 95번. 속력의 최대값을 구하라. 속력 구하려고 하면 속도를 일단 구해야 됩니다. 속도 구하라고 합니다. 한 번 미분, 한 번 미분. 속력 구하려고 하면 루트 한 번 미분한 거의 제곱, 한 번 미분한 거의 제곱. 최대값 물어봤는데 자세히 보니까 얘는 전체적으로 제곱이 됐고 얘 제곱 전개하려면 이 전체 제곱 더하기 빼기 마이너스 4 사인 2t 더하기 1. 그러면 요거 전체 제곱, 요거 전체 제곱 보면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은 1이니까 2 제곱한 거 4 만들어집니다. 사인이 제일, 이 전체 값이 제일 크려고 하면 사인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까지 가니까 이 사인이 마이너스 1이 될 때, 그러면 4 더하기 4 더하기 1. 그래서 3이다. 좀 어렵습니다. 쉽게 쉽게 좀 가보겠습니다. 시각 T에서 좌표 평면을 움직이는 P의 X좌표와 Y좌표가 X는 2t, Y는 t제곱 더하기 t일 때 시각 T에서 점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시오. 속도 한번 미분.
이렇게 되었고, 가속도 두 번 미분 2, 2t 더하기 1 이렇게. 수직선 위를 운동하는 점 X의 시각 t 사이의 관계가 x는 sin 2분의 파이 t, 3 코사인 2분의 파이 t일 때 t는 5에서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라. 속도 한 번 미분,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2분의 파이 t, 앞에 것도 미분해서 나가면 4랑 만나니까 2파이, 코사인 미분하면은 사인 2분의 파이 t, 2분의 파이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니까 2분의 3파이, t가 5일 때 5 집어넣게 되면은 2파이 코사인 2분의 5파이, 5 집어넣게 되면 2분의 3파이 사인 2분의 5파이, 2분의 4파이까지는 2니까 필요 없이 2분의 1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5니까 2분의 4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2분의 파이. 그러면 사인 90도는 1, 코사인 90도는 빵. 그러면 여기가 1이 되니까 답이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그래 되겠습니다. 요게 속도. 그 다음에 가속도 구하라고 하겠습니다. 가속도 두 번 미분. X가 위에 주어졌으니까 x 두 번 미분 땡땡. 그럼 여기에 주어져 있는 요 식을 다시 한 번 더 미분하는 겁니다. 미분하면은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t, 다시 2분의 파이가 앞으로 가니까 파이 제곱 마이너스 사인 2분의 파이 t, 2분의 파이가 또 앞으로 나가지니까 4분의 3파이 제곱, 여기는 코사인이 되기 때문에 미분을 했으니까. 그럼 여기에 또 5를 집어넣으면, 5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파이 제곱 사인 5 필요 없으니까 2분의 파이, 5 집어넣으면 2하고 빵이 되어버리니까 요거는 또 필요 없어졌고, 그래서 마이너스 파이 제곱 <clears throat> 그래 되었습니다. 4번 V 속도입니다. 그, 미, 소, 이가 속도가 주어졌는데 위치를 물어봤습니다. 속도에서 거리로 가려면 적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적분합니다. 0에서부터 t, t제곱 4t 더하기 3 dt.
적분 때리게 되면은 3분의 1t 3승 마이너스 2t제곱 더하기 3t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0에서 3까지 위치의 변화, 위치 변화 integral 0에서 3까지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3 dt 적분 3분의 1t 3승 마이너스 2t제곱 더하기 3t 0에서부터 3까지 3 집어넣고 0 집어넣고 계산하면 빵이 됩니다. P가 움직인 거리, 거리 구하러 갑니다. 거리 구하러 가는데 위에 주어진 식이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3 이게 이런 형태가 되니까 1, 3. 그럼 0에서부터 1까지는 양수, 1에서부터 3까지는 음수, 1에서부터 3까지는 마이너스 취해줘야 됩니다. 양수 구하기 위해서. 실제 움직인 거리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절대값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3. 그러면 0에서 1까지는 양수였으니까 요거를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1부터 3까지는 음수였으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점점점 3분의 8 요런 답이 만들어집니다. 5번 0에서 1까지 경과거리를 구하라. 경과거리 x값도 주어졌고 y값도 주어졌습니다. 경과거리 0에서부터 1까지 x 한번 미분한 거 제곱, y 한번 미분한 거 제곱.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0에서부터 1까지 x 한번 미분하면 t제곱 빼기 1의 제곱, y 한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2t의 제곱, 0에서 1까지 이런 형태들은 계산해보면 다 완전 제곱식 되어질 겁니다. T의 4승. 완전 제곱식 안 되어지네. 잘못된 거 있나? 미분 3t의 제곱 빼기 1 t의 4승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t의 제곱 완전 제곱 되어지네. 더하기 1 t의 제곱하게 되면 4t의 제곱. 그래서 다시 하게 되면 0에서 1까지 t의 4승 플러스 2t의 제곱 더하기 1. 그러면 0에서부터 1까지 루트 t제곱 더하기 1의 제곱 integral 0에서 1까지 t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만들어지고, 결국 이 t제곱 더하기 1을 적분하시오 그런 말입니다. 3분의 1 t 3승 더하기 t 0에서 1, 1 집어넣으면 3분의 4 빼기 0 집어넣으면 0, 답이 3분의 4입니다. 6번 0에서부터 2분의 파이 경과거리, x 경과거리는 두 개가 주어지면 아까 식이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x 한번 미분한 거의 제곱, y 한번 미분한 거의 제곱. 그러면 얘는 좀 간단하게 생겼네. 0에서부터 2분의 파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1이니까 결국 얘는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안 쓰고 dt 1이 되어지니까 얘를 적분하시오. 1 적분하게 되면 t 0에서부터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집어넣으니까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가 답입니다. 곡선의 길이를 구하라. 곡선의 길이는 integral 주어진 범위에서 1 플러스 y땡의 제곱, 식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1 더하기 미분하게 되면은 4분의 1 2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되어집니다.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얘는 요 1이 하는 역할이 얘의 부호 바꿔주는 역할입니다. 이게 안으로 이렇게 더하기로 들어갑니다. 제곱. 그럼 얘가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 2분의 1 2x 플러스 2a 마이너스 x 적분을 하게 되면 2분의 1 나가고 2x 적분하면 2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넣고 계산을 하니까 2 빼기 2분의 1. 8번 곡선의 길이를 구하라. integral 0에서부터 2분의 1까지 1 플러스 미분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 전체의 제곱. 얘도 완전 제곱식 될 거니까 한번 계산해 보시고. 9번 곡선의 길이를 구하라. 0에서부터 1까지 1 더하기 미분하면 2의 1 더하기 미분한 거의 제곱 루트 5 0에서 1까지 루트 5t 네, 루트 5. 그럼 적분을 하게 되면 루트 5t 0에서 1까지. 그래서 답이 루트 5 그렇게 되겠습니다.